네, 안녕하세요. 차트입니다. 어, 방금 이평 매수 관련해서 알려드렸고요. 어, 자, 오늘은 빨리 할게요. 어떤 걸 빨리 할 거냐면 여태까지 제가 드린 거 보는 시간을 빨리 할게요. 자, 아이고, 이거 좀 크게 하고. 자, 이거 아직 안 왔죠? 어, 아, 이것도 아직 안 왔어요. 안 온 게 제가 지금 체크해 놓은 거 다 체크해 놨으니까 그런 거예요. 어, 이것도 안 왔고, 이것도 안 왔죠. 자, 이것도 아직 그 저점을 깨지 않았어요. 잘 보세요. 분할 매수 했으면은 아직까지는, 자, 이것도 아직 멀었고. 자, 오늘은 장이 사실 좋았어요. 그래서 보세요. 제가 여기서 분할 매수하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이 매수한 시점에서 올라갔죠. 어? 얼마예요? 팔 퍼센트. 이거 근데 더 가요? 더 가요? 어, 더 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직 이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중심선을 유지해주고 있죠. 어, 십오 일선이네요. 어. 그럼 요렇게 매수세가 나왔다는 건 그동안에 있던 봉들을 다 잡아먹었어요. 그죠? 거래량이 생각보다 높진 않아요. 다 자, 잡아먹고 일단 수익 구간이긴 해요. 음. 근데 아직 상승 추세 안 나왔는데도 반등이 나왔다. 오늘 왜냐하면 지수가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들고 가셔도 된다. 여기까지 분할 매수, 여기서 손절. 네, 아직 수익, 수익 구간이실 거예요. 자, 요것도 아직 안 왔죠. 분할 매수 왔어요 이미. 여기서 한번 사, 사셨어야 돼요. 그죠? 구형테크. 자, 아직도 매수가 위에서 노네요. 어, 언제 드렸어요? 오, 파, 오월 십일날 드렸으니까 사실은 이때 드렸으니까 여기서 파셨어도 돼요. 이십 퍼센트 먹었잖아요. 이건 이미 이거 버리, 아직 안 버려도 되긴 하는데요. 가, 들고 계신 분은 계속 들고 계셔도 되고, 어쩔 수 없이 못 팔아서, 어, 들고 계셔도 되고, 이미 이때 이십 퍼센트 수익 드렸어요. 어. 자, 그리고 오늘 이거 보세요. 자, 언제 드렸죠? 오월 구일날 드렸어요. 오월 구일날 드렸는데, 자, 아, 좀 분할 매수까지 왔었으면 좋았는데, 그죠? 오늘 많이 갔죠. 이십일 퍼센트 갔으니까, 음, 제 생각인데 이십일 퍼센트 갔으니까 상승 추세긴 하네요. 그럼 한 번 더 갈 수도 있어요. 어, 이 정도면. 뭐, 오늘 못 파셨으면 내일 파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요거는. 그래도 요 정도 꼬리가 최소 이십일 퍼센트였으니까, 분할 매수 제가 너무 길게 드렸나 봐요. 어, 짧게 드렸어야 되는데. 어쨌든 여기서 만약에 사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 여기까지는 안 하긴 했네요. 어, 조금 수익 됐어요. 조금은. 음. 자, 다른 거는요. 어, 이거 뭐야?
언제 됐어요? 오월 구일날 드렸네? 이씨, 이거 오늘 얼마나 올랐어요? 팔 퍼센트 드렸어요. 이거 뭐야? 어제 드렸네, 진작에? 어제 수익 났네요. 어. 더 들고 가셔도 돼요. 어, 더 들고 가셔도 돼요. 이런 거 알려드리려고. 어. 세종국어 이미 수익 엄청 드렸죠? 이건 뭐 볼 필요 있나요? 이십이 퍼센트 다 드렸어요. 이게 엄청 날아갔어요. 근데 제가, 전 이때 드렸어요. 어. 얼마나 올랐어요? 최소 십오 퍼센트예요. 이것도 이미 드렸어요. 이거 파시는 건 본인 마음이, 사실 이때 파셨어야 되죠. 이 꼬리가 엄청 나왔을 땐 파셨어야 돼요. 이렇게. 이거 의미 없어요. 이 다음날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이거 제 탓을 하시면 안 돼요. 이 꼬리가 이렇게 길게 나오면 파셔야 돼요. 짧게 드시, 이런 장에는 짧게 드셔야 된다니까요. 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나오면 파셔도 돼요. 다른 거 돌리면 되잖아요. 자, 이건 이때 드렸어요. 요, 이때 아직 분할 매수까지는 안 왔는데, 어, 계속 지키고 있죠. 그래도 수익 잠깐 왔었네요. 어, 이것도 너무 길게 드렸나? 이게 너무 여기까지 보면 길죠. 이렇게 하다가는 손절가가 너무 기니까 이거 하나 삭제할게요. 요거를 이렇게 할까요? 어. 자, 요렇게 할게요. 이렇게 손절가 여기 하시고. 음. 요새 하도 밑으로 뺐다 가는 게 많아서 이건 아직 괜찮아요. 어. 자, 이것도 제가 언제 드렸어요? 그다음에 수익이 이십팔 퍼센트나 드렸어요. 이거 제가 드린 거 보세요. 제가 언제 드렸어요? 이거 이때 드렸나? 아닌데 십팔 일날 드렸는데? 이때 드렸네. 이건 아직, 아직 저기 안 왔네요. 이건 이때 드렸네. 어, 아직 거의 분할매수 한번 하셨었어야 돼요. 어, 이건 거의 근처에 오면 분할매수 하시면 돼요. 제가 선 그려놓은 거. 요것도 볼게요. 아, 이건 뭐 아직 훌륭하죠. 자, 이것도 아직 분할 매수 한번가 온 거네요. 아, 이게 엄청 떨어지네요. 이게 여기 손절이네요. 이거 하나 날라갔겠어요. 어, 이렇게 사분할이니까 제가 이게 제가 다른 방에서 얻은 소스인데 이거 솔직히 저는 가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됐어요. 분할 매수를 사분할을 해서 가져가라고 했는데, 아, 이거는 잘 제 생각인데 너무 음, 들고 가셔도 되기는 한데 여기 이 봉 마지막 종가가 깨지면 그냥 버리세요. 다른 거에서 드리면 되잖아요. 이미 다 드릴 만큼 드렸으니까. 자, 요것도 볼까요? 아, 얼마나 올랐어요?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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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건 이제 들고 이건 이거는 저평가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 앞에 매물대가 아직 있죠. 여기 본전 주긴 했지만 요거는 아직 꼬리가 안 나왔으니까 이런 긴 꼬리가 다음에 한 번 더 나온다. 그럼 파셔도 돼요. 지금 얼마의 수익? 십 퍼센트, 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내지는 뭐 십삼 퍼센트 이렇게 됐네요. 어, 수익은. 자, 이건 제가 안, 이거 그거 났나? 이, 이것도 이미 얼마예요? 팔 퍼센트에다가 삼 퍼센트, 이거 십일 퍼센트 드렸죠. 이때 드렸으니까. 이건 아직 손절가 안 왔고요. 다른 거 어차피 이 앞에 있는 거 다 수익 난 거예요. 아, 이거 언제 드렸어요? 오월 삼일 날. 자, 여기서, 여기서 파셨어야죠. 그죠? 어, 이건 끝난 거예요. 오월 삼일이에요. 사일 날 사, 사는 거니까. 자, 요때, 뭐, 요때 요렇게죠. 이거 손절, 손절이 아니라 수익을 보고 파셨어야 돼요. 여기서 꼬리가 나왔을 때. 이건, 이건 엄청 가죠. 제가 드린 거에 비해서. 어, 엄청 가죠. 얼마예요? 드린 거 지금 다 갔어요. 다. 안 간 게 없어요. 이, 거의 다 갔어요. 이것도 괜찮고, 다른 것도 아직 뭐. 대원미디어 드디어 제가 언제 드렸죠? 오월 이일날. 이일날 요때 드렸네. 요렇게, 뭐, 요렇게, 요렇게 드렸을 거예요. 한번 요건 한번 볼게요. 자, 이것도 계속 지키죠. 이거 다시 드릴게요. 오월 이일날 한솔테크닉스. 아니네? 이건 이미 끝났네. 이렇게 드렸으니까 이건 날라갔네요. 다음날 바로, 어, 다음날 바로 갔네요. 이건 제가 조금, 조금씩 모아가라고 말씀드렸죠? 언제 드렸어요? 오월 이일날. 자, 이때 드렸어요. 모아가라고. 추세가 다르잖아요. 추세가. 모아가세요. 이건 장기로. 다른 건 다 드렸어요. 상한, 상한가 친 것도 있고 이십 몇 프로 간 것도 있고 많잖아요. 어. 일진도 아직 이거 안 깼죠. 언제 드렸어요? 오, 사월 이십팔일.
이때 드렸네요. 어. 자, 이때 드렸어요. 자, 이때 드리고 요걸 깨면은 버리시면 돼요. 그죠? 지금 수익이 엄청 나셨을 거예요. 이거 오월 이십칠일 날 드렸으니까 언제 드렸어요? 오월 이십칠일, 이십칠일 이때 드렸네요. 그러면 다음날 여기서 샀다가, 어, 뭐 여기서 샀다가 뭐 여기 뭐 이렇게라 쳐요. 이미 이, 이미 이건 수익이 다 나왔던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짧게 짧게 짧게. 이건 아직 아니고 이것도 이미 여기서 갔네요. 어, 갈 만큼 갔으니까. 제가 저장을 안 해놔서 그런데 상관없어요. 일단 앞에 것도 다 그래요. 이미 다, 다 드렸어요. 다. 안 간 거 이거 하나 있어요. 요것도 엄청 갔죠. 저희 이때 드렸으니까 엄청 갔죠. 이건 들고 계셔도 돼요. 이것도잖아요. 아직 안 깼으니까. 이건 진작에 사월 이십일일이면 언제예요? 다음날 올랐죠. 다음날 이십일 퍼센트니까. 그죠? 이건 이미 이때 끝났죠. 이때 드렸네요. 이때. 네. 이건 볼 필요도 없죠. 다 드렸어요. 다. 이것도 엄청 올랐어요. 이거 언제 사월 이십일일? 그때 드렸네. 요 분할 매수 이렇게 가라고. 갭까지. 이것도 엄청 올랐죠. 어, 엄청 올랐어요. 이거만 해도 팔 퍼센트보다 넘게 먹었어요. 구 퍼센트까지 가고. 바이오니아도 진작에 갔고, 이것도 다, 다 갔어요. 다 제가 드린 거. 이것도 지금 가고 있죠. 일단은 어, 죄송해요. 어, 이게 뭐냐면 어, 손절한 거는 한 세 개, 네 개고 최소한 오 퍼센트에서 이십 몇 프로, 삼십 퍼센트까지 거의 한 이십구 퍼센트까지 수익을 다 드렸어요. 그리고 맨 처음에 했던 거 알에프세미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벌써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드렸어요. 제가 그때 사월 사일 날인가 드렸어요. 사월 사일 날. 자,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서 제가 갖고 있는 것들 아직은 살아있고 좋은 게 많다. 어, 갖고 가셔도 되는 것도 있고 언제 팔아라 이걸 말씀드리려고 지금 설명을 드린 거고, 오늘 걸 한번 볼게요. 어. 자, 드릴 만한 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자, 이런 것도, 자, 이런 게 아니, 아니, 아니. 자, 살짝 들어 올렸어요. 근데 이런 거는 크게 못 가죠. 이게 내려오는 거를 급하게 올리면 체해요.
자, 이런 거예요. 아, 이거 얼마나 올랐어? 팔 퍼센트 올랐어? 거래량 볼까? 아, 거래량이 너무 없다. 이게 요거 한번 가볼까요? 짧게. 자, 요거 한번 가볼게요. 이거는 어디까지 가냐면, 아, 이렇게 가면 너무 길죠? 여기서부터 들어 올렸으니까 이렇게 짧게 가볼게요. 짧게. 요거 한번 볼게요. 종목 등록. 자, 이삼공오일칠 종목. 아, 사실 거래량이 생각보다 안 들어와서 일단 넣어보기만 할게요. 어. 자, 이런 게 이평 때리기인 거예요. 여기서 이평, 이평보다 더 내려갔죠. 근데 여기서 요만큼은 먹었죠. 그죠? 뭐예요? 요 올린 만큼 요렇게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 볼게요. 자, 여기서 요만큼 길이가 있잖아요. 여기서 요만큼. 아까 한 건데, 여기서 요만큼 길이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그만큼 그 길이 올렸어요. 보이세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 그, 역행하는, 역행했을 때 해서 다시 올라오는데 거래량이 조금 들어오면서 반등을 치서 올라가는 추세를 중간에 들어가 버리면 그만큼 최소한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명이 좀 부족한데 이렇게 길게 뚫어서 방향을 틀었는데 이게 틀었다고 해서 바로 가는 게 아니고 요 떨어진 길이만큼은 먹고 빼시면 돼요. 이런 거는. 자, 거의 평행하게 있죠. 약간 내려오긴 하지만 거의 평행하게 있는 상태에서 저, 요 내려온 만큼 올리고 말죠. 다시 내려왔죠. 아, 이게 요렇게만 봤을 때 요렇게만 이게 이평을 먹는 건데 일단은 일단 지금 종목 추천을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이것도 엔터, 요새 엔터테인먼트가 괜찮아서 튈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우리가 속는 거예요. 나 어, 여기서 사서 역, 한 요쯤에 샀어요. 올라왔길래 이십이 사선을 뚫어서 어, 여기까지 올라왔네. 어, 이제 다시 상승 추세인가 해서 만약에 있잖아요. 근데 여기를 강력하게 당연히 지지해서 이거는 솔직히 해볼 만한 차트긴 해요. 근데 내가 요쯤에 들어갔어요. 아, 그럼 요쯤에 또 분할매수 해서 가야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러니까 차트의 종류마다 다른데 이 선이 이렇게 거의 일정하게 있을 때 위에 올라간 만큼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평 맞는, 이거는 올리는 걸 때리기라고 하면 이건 맞는 거예요. 이평을 거꾸로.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지지를 하고 있죠. 근데도 안 들어간 이유는 뭐예요? 생각보다 하락에 비해서 갑자기 급격하게 올린 그게 있잖아요. 물론 바로 갈 수 있지만 이런 거는 사실 힘들다고 봐요. 어, 좀 안전하다고 보지 않아요. 힘들다고 보기보다는 이런 거 그냥 사실 안전하게 가도 돼요. 이 누가 봐도 박스잖아요. 고점 이어볼까요? 박스잖아요. 다면 가면 돼요. 어, 다면 안 드려요. 근데 이미 올렸으니까. 자, 다시 반등을 올리고 있긴 한데 여행주 나쁘지 않아요. 지금. 근데 좀 더 좋은 차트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좋은 차트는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어요? 좋은 차트는 저점을 높이면서 고점을 자꾸 시도하는 거. 아이고, 죄송해요. 고점을 자꾸 시도하는 거. 그거예요. 그거. 그런 게 좋은 거예요. 이거 다 없네요. 자, 이런 게 좋은 차트인 거예요. 이 자꾸 시도하죠. 보이세요? 시도하죠. 야, 이거. 자, 요거 한번 가볼게요. 아, 이거 잘 안 갈라 그랬는데, 그 전 비싼 건 잘 아, 안 추천 안 드리거든요. 아, 근데 잘 안 보여서 에스케이 하이. 자, 요거, 요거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어. 자, 이런 거예요. 이 차, 추세를 돌렸잖아요. 근데 이게 보시면, 아, 근데 너무 올리긴 했는데 좋아요. 거래량 많이 들어오고 좋아, 좋아, 다 좋아. 전 별로예요. 이거 상한가 쳤네요. 아, 이거 왜 좋아 보이냐? 이거다. 자, 이거예요. 제가 원하는 차트는 이거예요. 자, 지지를 받고 올리죠. 여기를 뚫으려고 이제 갈 거예요. 계속. 아, 이거 좋아요. 이거 어떻게 가냐면, 자, 이런 게 전 좋다고 봐요. 한 요 정도 볼까요?
여기를 깨면 버리세요. 그럼 사실 여기까지만 봐도 되는데, 자, 여기 깨면 버리세요. 너무 긴가요? 어. 제가 왜 분할을 밑으로 드린 줄 아세요? 밑으로 더 할수록 손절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요. 어, 괜히 드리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드려야지 나중에 수-, 수익, 아니, 그러니까 손실을 하더라도 덜 나기 때문에. 자, 이런 게 좋아요. 시노펙스, 시노펙스. 드리는 이유는 뭐예요? 방향을 틀었고 그 다음에 고점을 자꾸 시도하죠. 자, 이렇게 급격하게 올린 거는 분명히 탈이 나게 돼 있어요. 이런 거 인벤이야. 이거 분명히 이렇게 가다가 똑같은 만큼 이렇게 해서 급격하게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천천히 가는 게 좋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렇게 다져줘야 돼요. 다져주고 올라가는 게 좋은 거예요. 안정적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차트가. 제가 지금 찾고 있어요. 자, 이것도 아, 나쁘지 않은데 사유 방향을 틀었음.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빵 터지지 않았지만, 자, 요거, 요것도 한번 가볼게요. 여기, 여기 전고점이 여긴데, 자, 여기 고점을 뚫었으니까 여기 볼게요. 이렇게. 자, 아이씨디, 아이씨디 한번 볼게요. 아이씨디. 저 안에서 추릴 거예요. 아이씨디. 자, 이유는 뭘까요? 방향을 틀었어요. 사실 여기서 갔으면은 아, 가겠지 하고 여기서 버티셨을까요? 아니죠. 자, 각도가 달라졌어요. 천천히 올리다가 여기서 올리다가 이렇게 팍 올렸죠. 어, 그렇죠. 각도가 달라졌기 때문에 이제 준비를 하는 단계처럼 보이네요. 어, 자, 조금만 더 드릴게요. 하나만. 너무 많이 드리면 좀 그러니까. 이런 건 뭘까? 아, 이거 시작하는 시점에 있는 거 토니모리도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디오유. 삼각수렴이죠. 다시 시작을 했는데, 자, 요, 요거까지. 요거는 어떻게? 어, 자, 이 앞에 게 엄청 터져서 거래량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건데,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짧게 볼게요. 짧게. 여기 이탈하면 끝 깨지고 이렇게, 요렇게 드릴게요.
디어유 이렇게만 드릴게요, 오늘은. 어. 자, 그리고 여기서 가, 가고 싶, 어, 여기 안 써놨네요. 어, 이거 왜, 왜 드렸을까? 이거 장기로 보세요. 이것도 장기로. 장기로 보세요. 장기로. 이건 선 안 그을게요. 제가 이날 드렸다는 것만 알려드리고, 자, 이건 장기로 보세요. 장기로. 천천히 음봉일 때마다 가져가시면 돼요. 자, 요거는, 자, 요걸 뚫었기 때문에, 자, 요걸 뚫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요 정도까지 보는 거예요. 구간, 여기, 여기 있네요. 요, 요 구간. 어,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 자, 일단은 요렇게 드릴게요. 어, 여기서 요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천천히 모아가시면 된다. 자, 엘지 디스플레이도 제가 천천히 모아가라고 하고 나서 튀었죠. 자, 요것도 그렇고, 요거 사실 짜-, 살짝 애매해요. 요거는 그냥 봐서, 어, 봐서. 그 요거 말고, 요것도 사실 엄청 좋아. 제가 보기에 제일 좋은 거는 삼 일, 시노펙스, 하이닉스, 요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해요. 나머지는 뭐, 이거 왜 해놨을까 이렇게? 내가 한 게 아닌데. 네. 다른 거 볼까? 자, 조금만 더 볼게요. 빨리 보면 어차피 다 보이거든요. 뭐야 이거? 가다 튈 것처럼 자꾸. 와, 이거 뭐야? 거래량이 너무 없다. 이런 거 좋아 보이긴 하는데. 요거 한번 갈게요. 요거. 아이씨. 다른 거 빼고, 아이씨디 빼고 삭제. 그 다음에 프리엠스, 프리엠. 자, 하이닉스 삭제. 조금씩 모아가세요. 이건 네, 모아, 모아가세요. 빼, 뺄게요. 아, 됐어요. 요렇게만. 음.
자, 이거, 이거 요새 엄청 갔죠? 어, 꼬리 나왔으니까 뭐 버리세요. 과감하게 버리실 때 버리셔요. 신고가 간 것들, 네, 됐어. 튀었네 이거. 아, 사유, N자. 이거 천천히 가세요. 저, 저도 괜찮아 보이네요. 아이, 제이엘케이? 아, 눌러주면 가세요. 눌러주면. 자, 이거 짧게 갈게요. 대신. 분할, 손절. 요까지만 갈게요. 이렇게만. 너무 많이 가면 안 될 것 같아. 좋아하는 패턴은 아니에요. 아니, 안 드릴게요. 이렇게만 드릴게요. 네 개. 네, 알겠습니다. 꼭, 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세요.